루드베키아가 지금 온통 다 피어서 너무너무 예쁘게 뽐내고 있어요. 아우, 정말 하늘도 굉장히 화창하고, 아우, 정말 이 여름에, 한여름에 장마철이라고 그러는데 장마는 온데간데 없고 이렇게 너무너무 쾌청한 날입니다. 아우, 어쩌면 이렇게 루드베키아가 잘 번지고 이렇게 예쁜 꽃을 내어주는지 장난이 아니에요. 어휴, 얘는 화형이 굉장히 큰 루드베키아인데, 와, 지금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잎들이 처져 있어요. 야, 저 하늘 보세요. 아우, 완전 쾌청. 어우, 백 퍼센트. 저기 하늘에 또 비행기도 가네요. 저 위에 창공에 지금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어요. 여기가 위에가 비행기 길이라서 정말 비행기들이 굉장히 많이 지나가는 걸 봅니다. 아, 정말 이 날씨는 너무너무 청명하고 좋은 날이네요. 쾌청, 쾌청. 백 퍼센트 쾌청이에요. 아유, 루드베키아들이 아주 이 색깔이 얼마나 선명하고 예쁜데 지금 이제 하도 더워서 잎들이 좀 늘어져 있어요. 아유, 너무 예쁘다. 국화는 저기 많이 자라서 이제 가을을 기다리고 있고, 어, 프록스도 지금 많이 가-, 옆가지들이 이렇게 많이 번져 있어서 얘들이 옆가지에서도 싹이 나서 이제 꽃대를 무-, 물어주기 때문에 엄청 프록스가 풍성해질 것입니다. 아, 요렇게 또 맨드라미도 예쁘게 또 자라가고 있네요. 어, 얘도 지금 꽃대를 올려주고, 음, 사이사이 예쁜 꽃들이 너무 많아요. 어, 봉숭아도 이제 커가지고 이제 봉숭아에서 무슨 색깔일까 꽃이 또 필 것 같아요. 아유, 저 해바라기들이 약간 저쪽으로 <laughs> 어, 태양이 저쪽에 있으니까 약간 절로 돌아가 있네. 해바라기들은 태양을 향해서 늘 이렇게 그 태양 쪽을 바라보는 게 해바라기예요. 그래서 해를 바라고 피는 꽃이라서 해바라기입니다. 그래도 프록스도 꽃을 이제 피워주려고 준비하고 있고, 쟤는 여전히 풍성하게 피고 있습니다. 오, 얘는 핑크색 프록스가 이렇게 예쁜 색깔로 정말 아주 예쁘게 펴주고, 어우, 초롱꽃도 얘는 늦게 피는 거라 이제 한참 하얀색 초롱꽃이 있고, 어머나, 어우, 얘는 이제 와, 벌레가 많아서 아침에 하도 그냥 진, 저거 뭐야 노린재가 많아서 노린재 <laughs> 약을 주라 그랬어요. 아주 아주 이 가지가지의 노린재가 너무 많아가지고 장난이 아니라서 이렇게 아침에 노린재 약을 주었어요. 여기 보면 또 얘들이 또 많이 자란 모습을 봅니다. 아이고, 이 다래가 어우, 어떻게 이렇게 잘 자라. 이거 보세요. 아주 그냥 그 포도송이, 청포도, 청포도 포도송이 같아요. 이렇게. 오, 세상에. 청포도 같으면 그냥 안 익어도 먹을 텐데 아직 익으려면 가을이 추석 때쯤 돼야 얘들이 익더라고요. 정말 어우, 어쩜 이렇게 가지 사이사이에 많은지 저 아래로 내려가면 더 많이 있어요. 요게 다래가 정말 많이 달렸어요. 어, 이게 뭐 청포도송이지 어디 다래 같아요. 이게 바글바글 달려 있는데 어, 정말 이 하늘에 너무 쾌청해서 저기 하늘을 보여드릴게요. 저기는 참나무가 있고 어, 앞산이 보입니다. 아, 여기 하얀 구름도 떠 있어요. 정말 오늘은 너무너무 좋은 날이네요. 아, 정말. 이쪽에도 다래가 있는데 얘는 좀 시원찮아요. 요렇게. 어, 별로 풍성하진 않은데 다래가 그래도 달려 있어요. 어, 정말. 얘도 프록스가 하나가 이렇게 예쁘게 펴 있습니다. 아, 저쪽에는 백합들이 있는데, 어머나, 여기에 이게 풍접초라는 꽃이에요. 저쪽엔 또 백합이 있고, 어, 나리가 이렇게 길을 껑충 크게 이렇게 나와 있고, 아유, 하루가 틀려요. 정원에 자라는 꽃들도 피는 어, 속도에 따라서 어, 얘도 프록스가 지금 아주 큰 무리를 이뤄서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 아유, 정말 프록스 꽃이 굉장히 예쁘게 핍니다. 그리고 또 이 이쁜 포도 얼마나 자랐는지 볼게요. 정말 이 포도송이가 진짜 조금 있으면 이제 포도 나올 계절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풍성하게 알알이 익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사이사이에 포도송이가 정말 너무 예쁘게 달려 있어요. 아, 구석구석에 저 안쪽으로 막 해서 너무 많이 달려있기에 와, 이 바라보는 모습이 참 신기하고 재밌어요.
또 이쪽에 네, 얘들도 거의 이제 져가네. 아, 이제 끝까지 끝까지 올라가네. 저희 이제 몇, 몇 개 안 남기고 접시꽃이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면 얘들이 이제 씨를 맺고 이제 내년에 또 어, 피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쉽지만 이제 이 모습은 이제 며칠 내로 <laughs> 다 질 것 같아요. 아, 정말 저 하늘 좀 보세요. 하늘이 정말 너무 예쁘다. 정말 정말 오늘 너무너무 날씨가 청명하고 좋아서 저는 오늘의 어, 포인트는 이 하늘이라고 봅니다. 아, 색깔 정말 좋습니다.